여성 10명 중 9명 이상이 경험하지만 가장 가까운 파트너에게조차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것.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및 성인식 전문가 김지원 박사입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그러나 아마 한 번도 제대로 들어보지 못했을 여성의 가장 사적이고 은밀한 영역인 자기 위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위안이라는 단어조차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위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이 단어에는 어딘지 모르게 부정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어감이 깃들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행위를 스스로를 위로하고 자신의 몸을 탐색하는 과정이라는 의미에서 자기 위안 혹은 자기 탐색이라는 용어로 부르고자 합니다. 이 주제를 남성분들 앞에서 꺼내는 이유는 이것이 단순히 여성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파트너와의 관계, 그리고 남성분들이 여성을 이해하는 방식에 깊숙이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한 여성신문과 관련 기관의 실태 설문조사에 따르면 조사에 참여한 2,400여 명의 여성 중 무려 97%가 이러한 자기 탐색의 경험이 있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거의 모든 여성이 경험하는 보편적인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들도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이 남겨졌다고 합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극단적인 고립입니다. 모두가 하고 있지만 아무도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상황, 마치 자신만이 이 행위를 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사회적 침묵이 존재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은 이 행위를 남성들만의 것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혹은 여성이 이러한 행위를 한다면 그것은 성욕이 매우 강하거나 파트너와의 관계에 불만족스럽기 때문이라고 단순하게 치부해버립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 생각이 얼마나 큰 오해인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여성의 심리가 얼마나 복잡하고 섬세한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성의 성욕 혹은 여성의 자기 탐색을 죄악시하거나 부끄럽게 여기는 사회 분위기는 오랜 역사 속에서 형성되었습니다. 여성의 성은 출산을 위한 도구이거나 남성의 만족을 위한 대상으로 여겨져 왔지, 여성 스스로의 즐거움과 탐색의 대상이 된다는 생각은 금기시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억압적인 분위기는 여성들 스스로가 자신의 몸과 욕구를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것으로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경험담과 정보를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창구로 인터넷 익명 게시판을 찾습니다. 그곳에서만 비로소 솔직해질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익명 속의 정보는 정확하지 않거나 오히려 왜곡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는 이 주제를 건강하고 학술적인 관점에서 남성 파트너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풀어내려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여성들의 그 은밀하고 사적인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몸을 어떻게 탐색하고 어떤 심리적 과정을 거칠까요? 이는 단순히 쾌감을 얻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신체를 인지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환경과 자세의 중요성입니다. 남성과 달리 여성의 자기 탐색 과정은 훨씬 더 심리적인 안정감을 요구합니다. 주변이 안전하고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다는 확신이 들어야만 비로소 자신의 몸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여성이 누워서 하는 자세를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신체적으로 가장 편안한 상태, 즉 이완된 상태에서 여성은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다리를 자연스럽게 벌리는 자세는 신체의 민감한 부분들이 보다 편안하게 드러나고 접근하기 쉬운 상태가 되게 합니다. 이는 어떤 의무감이나 목적성이 아닌 지극히 자연스러운 준비 과정입니다. 물론 엎드려서 하는 자세를 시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신체 구조상 편안함보다는 긴장을 유발할 수 있어 보편적이진 않습니다. 여성의 자기 탐색은 힘이 아니라 섬세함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남성분들이 이 지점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극의 방식입니다. 여성의 신체에서 가장 민감한 감각이 모여 있는 특정 부위, 즉 핵심 감각점은 남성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예민하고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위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좌우로 문지르거나 부드럽게 누르는 방식은 가장 고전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이 나타납니다. 여성들마다 선호하는 자극의 강도가 극명하게 다릅니다. 어떤 여성은 핵심 감각점에 직접적인 접촉을 선호하지 않고 주변부를 통한 간접적이고 부드러운 자극을 선호합니다. 이런 여성들에게 강한 자극은 쾌감보다는 오히려 통증이나 불쾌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여성은 더 큰 만족감을 얻기 위해 상대적으로 강력한 접촉과 지속적인 압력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이는 개인의 신체적 감도와 심리적 선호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이며 어느 것이 옳고 그르다고 말할 수 없는 지극히 개인적인 영역입니다. 여성 스스로가 오랜 시간에 걸쳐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앉아서 하는 자세의 특수성입니다. 일반적인 의자에 앉아서는 사실상 자기 탐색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의자에 앉을 경우 여성의 핵심적인 부위가 의자 바닥과 평행을 이루며 오히려 압박을 받기 때문입니다. 접근 자체가 어려운 구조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만약 앉아서 하는 방식을 선호한다면 등받이가 뒤로 충분히 젖혀지는 리클라이너 의자 같은 특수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발을 책상이나 다른 받침대 위에 올려놓아 몸을 V자 형태로 만들어야 비로소 편안한 접근이 가능한 자세가 나옵니다. 이 과정에서 자세 선택이 잘못되면 복부에 불필요한 긴장이 가해져 배가 아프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자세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일상 속 도구의 활용입니다. 바로 샤워 헤드와 베개입니다. 많은 여성이 샤워 중에 이 자기 탐색을 시도합니다. 이는 단순히 은밀함을 확보하기 용이해서이기도 하지만 샤워기의 물줄기라는 독특한 자극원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절 가능한 물줄기를 사용해 자신의 핵심 감각점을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물의 압력과 온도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세밀하게 조절하면서 직접적이면서도 부드러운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손으로 하는 자극과는 또 다른 차원의 감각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행위가 씻는 행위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심리적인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덜 느끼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베개나 쿠션 같은 부드러운 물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베개를 똑바로 세우거나 편안한 각도로 두고 그 위에 자신의 몸을 밀착시켜 부드럽게 문지르는 방식입니다. 이는 직접적인 손의 접촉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부드러운 압력을 몸 전체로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외에도 최근에는 비데의 특정 기능이나 진동 기능이 있는 안마 의자 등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여성이 자신의 집이라는 안전한 공간 안에서 일상적인 도구를 통해 자신만의 만족을 찾는 창의적인 방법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억압된 환경 속에서 여성들이 스스로 개발해온 생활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모서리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다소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책상이나 가구의 모서리를 이용하는 여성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특히 사춘기 시절 이것이 정확히 어떤 행위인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우연히 모서리에 몸을 비비다가 쾌감을 느낀 경험이 있는 여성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이 방법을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문가로서 이 방법을 매우 강력하게 경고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방식입니다. 단단한 모서리는 여성의 연약하고 민감한 부위에 상당한 물리적 부담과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찰과상이나 심하면 찢어지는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상처라도 생기면 그 부위는 세균 감염에 매우 취약해집니다. 단순한 상처가 심각한 염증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이는 여성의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법은 즉시 중단하고 반드시 다른 안전하고 위생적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는 자극의 스펙트럼입니다. 핵심 감각점을 자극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흔히 영화나 미디어에서 묘사되는 방식은 속옷 위나 안으로 손을 넣어 문지르는 방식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적당한 세기입니다. 너무 강해서 아프지 않게, 그렇다고 자극이 전혀 없을 만큼 약하지도 않게 조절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혹은 양손의 손가락을 깍지 끼듯이 모아서 회전시키며 입체적인 자극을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는 모두 신체의 표면에 드러난 부위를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다른 압박이라고 부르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는 특정 지점보다는 주변부 전체에 광범위하고 지속적인 압력을 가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매우 강력하고 센 자극을 뇌에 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남성분들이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주의점이 있습니다. 만약 여성이 이처럼 광범위하고 강한 자극에만 익숙해지게 되면 실제로 파트너와 성관계를 가질 때 느끼는 쾌감이 상대적으로 시시하다 또는 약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오는 감각과는 그 종류와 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는 관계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스스로 인지하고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가슴 자극의 병행입니다. 여성의 가슴, 특히 유두는 그 자체로 매우 민감한 성감대입니다. 자기 탐색 과정에서 가슴을 부드럽게 주무르거나 유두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터치하는 행위는 전신의 흥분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최근에는 가슴 전용의 작은 진동 도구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가슴 자극은 단독으로 이루어지기보다는 앞서 말한 다른 핵심적인 행위와 병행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는 쾌감을 분산시키고 전신으로 확산시켜 더욱 풍부한 감각을 경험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덟 번째, 전문적인 보조기구의 사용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는 물론 자신의 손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딜도나 흡입형 기구와 같은 전문적인 기구를 이용하는 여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딜도는 삽입이 가능한 길쭉한 형태의 기구를 말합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기구들이 단순히 남성의 성기를 모방하는 데 그쳤다면 최근의 트렌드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성의 연약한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감을 높이기 위해 주로 의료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성인용품 샵, 즉 웰니스 스토어에 취재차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종류와 형태, 그리고 작동 방법이 얼마나 상상 이상으로 다양하고 정교한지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적나라한 성기 모양을 떠올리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딸기 립스틱, 귀여운 오리 모양 등 일상 소품처럼 아기자기하고 다양한 형태의 기구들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들이 이러한 도구를 구매하고 소지하는 데 느끼는 심리적 저항감을 낮추기 위한 디자인적 배려입니다. 어떤 형태와 작동 방법을 가지고 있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원하는 부위에 정확하고 효율적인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성 스스로가 자신의 성감대와 흥분도에 따라 각도를 이리저리 돌리고 속도를 조절하며 가장 적절한 자극을 스스로 찾아낼 수 있게 돕는 도구입니다. 다만 피부와 직접 닿는 기구인 만큼 반드시 안정성이 검증된 인체에 무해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는 바이브레이터, 즉 진동형 기구입니다. 이는 앞서 말한 삽입형 기구에 진동 기능이 추가된 형태가 많습니다. 진동의 세기와 형태를 얼마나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는가, 혹은 수동 기능의 전동 기능이 얼마나 정교하게 첨가되었는가에 따라 가격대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전동 기능만 되는 기구도 있고 흡입과 진동이 결합되거나 회전 기능이 추가되는 등 실로 다양한 복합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사이즈 역시 대중소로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와 선호도에 맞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의 발달은 여성이 자신의 몸을 탐색하는 방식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방법론적인 측면을 다루었습니다. 하지만 남성분들이 정말로 궁금해하고 또 아셔야 할 것은 이러한 행위를 하는 여성들의 진짜 속마음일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여성들의 실제 경험담을 심리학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10번째 사례, 인생을 헛살았다 라고 말하는 30대 여성입니다. 이 여성은 30대가 되어서야 자기 위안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호기심에 전문 도구를 써보고는 그동안 내 인생을 헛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고백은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녀는 언제나 대상이 있어야만 만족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남성 파트너가 있어야만 성적 욕구를 해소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한 남자의 성적 취향과 패턴에 자신을 맞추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정말로 하고 싶을 때 원하는 방식대로 자유롭게 자신의 욕구를 해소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몸이 아무리 뜨거워지고 원해도 대상이 없으면 그저 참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통해 파트너가 없어도 스스로 온전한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쾌감의 발견이 아닙니다. 이 여성에게 이 경험은 수동적인 대상에서 벗어나 스스로 자신의 욕구를 책임지고 충족시킬 수 있는 주체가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이것을 과자를 찾아가는 과정이었고 남자에게서 독립하는 경험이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남성 파트가 싫다는 뜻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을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게 되는 심리적 독립을 의미합니다. 11번째 사례, 남편과의 관계가 불만스러운 40대 여성입니다. 이 사례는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이 여성은 남편과의 관계가 예전처럼 만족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관계를 거부하면은 남편이 서운해할까봐 혹은 부부간의 의무감 때문에 관계에 응해주기는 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만족을 얻지 못한 채 관계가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샤워하러 들어갔을 때 혹은 남편이 잠든 후에 이렇게 혼자 조용히 마무리를 한다고 합니다. 아이를 낳고 40대가 되니 오히려 이제야 자신의 몸을 알 것 같고 성적인 감각이 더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안타깝게도 남편은 중년에 접어들며 기력이 쇠했는지 예전만큼의 힘과 지속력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른바 성욕의 불일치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가 끝난 후에 혼자 손으로 하다가 우연히 이혼한 친구가 기구를 선물해 주어서 지금은 그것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이렇게라도 스스로 마무리를 하다 보니 남편과의 관계가 좀 아쉬워도 그러려니 하고 너그럽게 넘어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남편과 충분히 즐기고 만족한 날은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아쉬울 때만 사용하는 자신만의 보충제 같은 것이죠. 자신의 성감대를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속전속결로 만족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씻고 나오는 그 짧은 사이에도 충분하다고 하네요. 아직까지 남편에게 들킨 적도 없다고 합니다. 남성분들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아내의 배신처럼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아내의 지혜처럼 느껴지시나요? 이 여성의 자기 위안은 어쩌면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 동시에 자신의 불만을 해소하여 부부관계의 파탄을 막는 그녀 나름의 균형점일 수 있습니다. 12번째 사례, 그날의 기분에 따라 선택한다는 여성입니다. 이 여성은 자기 탐색에 있어 특별한 선호도가 없다고 합니다. 어떤 방식이 최고라고 정해두지 않는 것이죠.
그날 그날의 몸 상태나 기분에 따라 유연하게 방식을 선택합니다. 어떤 날은 피곤해서 가볍게 손으로만 끝내고, 어떤 날은 시간 여유가 있고 기분이 좋으면 서랍 속의 기구까지 꺼내서 다양한 자극을 천천히 즐기기도 합니다. 혹은 마찰이나 외음부 전체를 자극하는 방식으로 바꿔서 해보기도 합니다. 이 여성의 말에 따르면 자신은 이제 이 방면에 달인이 된 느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례는 자기 탐색의 가장 긍정적인 측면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몸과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날의 컨디션에 맞게 스스로를 돌볼 줄 아는 단계에 이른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몸에 대한 통제력과 자신감을 높여주며, 이는 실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여성은 파트너에게도 그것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여성들이 은밀하게 혼자 즐기는 그 사적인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남성분들은 아마 지금쯤 혹시 내 아내도 내 여자친구도 할까? 라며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어쩌면 슬쩍 떠보고 싶은 마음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용기를 내어 물었을 때 당신의 파트너가 솔직하게 대답하지 않거나 당황하며 부인하더라도 그냥 모른 척 넘어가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당신을 속이려는 것이 아니라 아직 우리 사회가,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라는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도 자신의 이 모습을 온전히 수용해 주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여성의 자기 탐색은 남성 파트너에 대한 위협이나 불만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남성들이 스포츠를 보거나 취미 활동을 하며 스트레스를 푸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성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지극히 자연스럽고 건강한 자기 돌봄의 방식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존중해 줄 때 두 분의 관계는 더욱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강한 관계를 응원하는 김지원 박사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남성분들에게 자신의 파트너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